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이십삼 장 카보닐 축합 반응에 대한 내용 공부할 텐데요. 지금까지는 카보닐기 씨오기가 탄소 쪽에 전자가 부족해서 친전자체처럼 활동을 했었죠. 근데 이번 챕터에서는 우리가 또 특별히 카보닐의 여러 가지 반응 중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이제 뭐 축합 반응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하면서 카보닐이 친핵체로서도 작용한다는 것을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카보닐이 여기서는 친전자성을 띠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친핵성을 띠기도 한다. 이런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어, 이 특히 이십삼 다시 일에 나와 있는 이 aldol condensation, 알돌 반응 두 가지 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내용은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 가지 리액션 반응성들이 있지만 또 이 반응은 특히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다. 그래서 메커니즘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재까지 우리가 카보닐에 관련된 걸 공부를 하면서 씨오 있고 산소 쪽에 전기음성도 크고 탄소 쪽에 있었던 이중결합이 산, 탄소 산소에서 이쪽으로 전자가 이동이 되면서 여기는 상대적으로 전자가 부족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전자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어, 친핵체가 접근을 할 수가 있게끔 만들어주는 친전자체의 역할을 했었어요. 그래서 친전자성 카보닐기는 이와 같은 친핵체와 반응을 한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앞에서도 여러 차례, 어, 반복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친핵성 에놀 음이온은 친전자체와 반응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여기 이제 탄소 탄소 이중결합이 있는 상태에서 요 이중결합이 전자가 풍부하기 때문에 전자를 제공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두 가지의 어떤 역할을 하면서 친핵체 또 친핵성 어떤, 어, 반응이 진행될 수 있는 서로 상호 간의 어떤 파트너 하고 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반응이 바로 aldol condensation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처음에 그 알돌 축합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보닐 화합물이 이제 제일 카보닐 화합물이 제시가 됐어요. 여기서 어, 약간 염기성 상태 하에서 처음에 반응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이 반응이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염기성 하에서 반응이 진행이 먼저 되면서 이와 같은 수소를 먼저 공격을 해주는 거죠. 그럼 수소가 이탈이 되고 수소가 떨어져 나가면서 여기 전자를 제공해주고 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중결합이 하나 생성이 된 거예요. 엔올이라고 얘기했죠. 엔올. 근데 여기서 올에 해당되는 엔올 음이온, 여기 이제 수소는 없는 상태고요. 이중결합이 있었던 이쪽 카보닐기에서 전자가 올라가면서 여기 전자 여섯 개가 전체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기 때문에 에놀 음이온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요 상태에서 이게 또 다른 제이 카보닐 화합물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카보닐 화합물이 여러, 이렇게 이제, 어, 염기에 의해서 또 공명 혼성을 만들면서 에놀 음이온을 만들었으면 다른 카보닐, 얘하고 좀 똑같은 모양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일 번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그래서 두 번째 카보닐 화합물에 얘가 지금 공격을 하는데요. 어디를 공격을 하고 있냐면 바로 이 카보닐 탄소 부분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경로는 앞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얘가 이제 그 탄소가 전자밀도가 낮아지게 되고 얘 이제 산소 쪽으로 전자가 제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전자 밀도가 낮아지고 플러스 전하를 띠는 쪽이 된다. 그러면 여기 이중결합이 있는 쪽은 전자가 아까 풍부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뭘로 작용하냐면 이쪽 부분이 친핵체로 전자를 제공하는 쪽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고 여기에 있는 이 탄소가 친전자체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가 얘한테 전자를 제공해서 또 다른 새로운 결합을 하나 만들어내겠죠. 그 결합이 지금 여기서는 색깔을 달리해서 나타내고 있는 요 씨씨 결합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쪽 탄소에 이중결합이 있었던 애가 <clears throat> 여기 부족해 있는 탄소 쪽으로 전자를 제공해서 새로운 결합이 하나 이루어져 있는 이런 결합이 성, 형성이 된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두 번째 탄소에 해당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이쪽 부분이 해당되는 게 아까 이쪽 탄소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여기는 카보닐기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지금 위치가 이 번 그림하고 삼 번 그림이 좀 바뀌어서 헷갈릴 수 있을까 봐. 그래서 여기 지금 이 C, E, C, C, 씨오의 이중결합이 카보닐기가 이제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고, 여기 아까 에놀 음이온에서 음이온이 되고 있는 부분은, 어, 여기 그, 어, H 플러스가 어, 염기의 저, 전자를 제공을 해주고 나서 H 플러스 상태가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이 오에이치기의 전자를 받아가지고 요런 식으로 오에이치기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구조를 봤었을 때 어 이거 아까 있었던 O에다가 다른 수소가 붙었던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오에이치의 염기에 붙어 있었던 요 수소가 이제 치환이 돼가지고 예, 아까 처음에 제시되어 있었던 어떤 수소하고는 좀 다른, 다른 수소가 들어가서 반응이 됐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오에이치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는 씨오 결합이 그대로 있고, 또 달라지는 건 뭐냐면은 여기 이제 새로운 씨씨 결합이 생성이 됐어요. 이 경우에 이 카보닐 쪽에 있는 탄소, 이 씨오에서 시작이 돼서 첫 번째 탄소를 우리가 알파 탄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알파 자리 옆에 붙어 있으면 얘를 베타 탄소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두 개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을 알파, 이쪽을 베타라고 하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우리 이제 규칙적으로 봤을 때 이 약속이라는 게 씨오 중심으로 해서 봐서 그 옆에 있는 거를 알파 탄소, 이 옆에 있는 걸 베타 탄소라고 한다. 그래서 이름이 베타 하이드록시 카보닐 화합물이에요. 왜냐하면 베타 탄소에 붙어 있는 그 하이드록시기, 그죠? 그래서 이게 베타 하이드록시 카보닐 화합물이다라고 명명을 해줍니다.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어, 요 이름만 봐도 우리가 어느 자리에 뭐가 붙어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아, 씨오 옆에 옆에 오에이치가 붙어 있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반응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아, 일단 여기서 또 하나 얘기를 할 거는 요로 아까 자리, 아까 요런 자리가 이게 이제 처음에 메커니즘하고 이제 동일한 그런 메커니즘을 한 번 더 중복해서 그려줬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예, 아세트알데하이드죠. 알데하이드가 있는 상태에서 씨오에이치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카보닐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카보닐 옆에 있는 탄소가 알파 탄소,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수소들이 알파 수소인데, 이와 같은 알파 수소가 있는 상태에서 aldol condensation이 가능해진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염기성 하에서 이제 먼저 수소를, 알파 수소를 먼저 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야 이제 반응이 시작이 되는 거니까 수소 떨어져 나가고 전자 제공해주고 여기 에놀 음이온을 만들어 준 상태에서 첫 번째 재료를 만들었고, 두 번째 재료는 요 상태에서 그대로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 이중결합이 있는 상태에서 어, 이 그 카보닐기가 있는 이쪽 탄소에다가 전자를 제공을 해주면서 새로운 결합선이 하나 생성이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 결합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다시 그 이중결합, 얘가 이제 결합을 하면서 이쪽 탄소에 전자 밀도가 부족해졌으니까, 그죠? 여기 이중결합 있었던 애가 전자를 제공을 해서 결합선이 하나 생기는 바람에 이 탄소는 괜히 플러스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또 메꿔주기 위해서 전자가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올라갔던 전자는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되고, 그래서 이 탄소는 이제 어, 이와 같이 전하의 안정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어, 결합하고 있는 이쪽은 전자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산소가 얼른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다시 에놀 음이온과 같은 음이온을 어, 형성을 하고, 여기에서 수소 양이온을 제공을 받아서 이와 같은 오에이치기가 형성이 되고 여기 O가 형성이 된다.